아, 여기 뭐야?
모르지.
여기 예쁘다.
여기 갈 거야?
아니, 여기가 얼마야? 여기 온천집.
괜찮지?
어. 맞지?
네.
아, 6시부터 영업을 시작합니다.
콜라 2개, 냉장고 2개, 뭐 이래서
감사합니다.
테이블은 고소금이랑 테이블 놓는 거에 따라서 저렴한 거 집어넣고 신선감 있는 걸로 만든다고 해서 싼 걸로 골라놓으면 테이블 가격이 너무 가격 가격으로 한 4, 500 정도.
짠하자, 자기야, 짠.
그러니까 이제 평균가만 잡아.
짠.
근데 그거보다 더 낼 것 같아.
가오.
여기 어제 강남에서 와서 100정 불렀다고 하더라고요.
그 뭐지? 내일 갔다 어디 갈라고?
어?
어디 갈라고?
이제 호텔 찾아야지. 아니면 자기가 뭐 가고 싶은데 가던지.
뭐 이태원이나 가던가.
이태원 갈까?
이태원 거기 한번 그 뭐지? 그 동대문이냐? 옷 파는데 어디냐?
동대문?
어디야?
동대문.
한번 그런 데 한번 돌아다녀볼까?
아, 진짜 그런데 체력 되겠어?
한번 가보고 한번 일단 호텔을 잡아야 되나? 어디 한번 일단 한번 호텔 잡기 전 아니야, 호텔 잡지 말자.
호텔부터 잡고 좀. 왜?
혹시 거기서 잘 수도 있잖아. 또 와야 되니까.
파스타랑 그거 치킨 샐러드.
아직도 그 뱃속에 있어요.
진짜?
그래야겠네. 주문해야 이상하네.
아니, 뭐, 이쁜데?
뭐가 있어. 근데 교복, 근데 교복.
달라가 추억으로 남기자. 대박.
뭐.
음.
먹고 가서 아, 진짜요? 파스타가 디너 메뉴에는 파스타가 없고 점심 메뉴만 파스타가 있고 디너 메뉴에는 파스타가
있나? 어떻게 썰 거 있어?
아니, 오뎅 썰지 마. 그냥 먹게.
이거 괜찮아요.
그냥 놔둘까?
응.
디너 메뉴에
야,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clears throat> 은근히 양 많다.
응.
배불러. <laughs> 두 개 먹었는데.
한 이 정도만 가맹사업부도 가맹사업부도
저것 때문에 영상 맞나 보다.
응.
이게 디너 메뉴랑 좀 바뀐 건가요?
개념에 좀 바뀐 게 아니고 소프가 없잖아. 돈 벌고 싶으면 돈을
그럼 점심 메뉴랑 달라요?
그치. 5시까지는 브런치하고 막 이런 거를 워낙 유명한 사람이었었고 20대, 30대 중반이야. 30대 중반에서 이제
그래도 인맥은 좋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기획자를 하고 싶은데.
그분이
맞아. 맞아, 맞아.
진짜는 이거 하면 잘 되겠다.
그치?
에,
얼마 전에 결혼하면서 하게 된 사람인데.
결혼하셨어요?
네. 이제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35.
왜 이렇게 일찍 하셨어요?
대표님 몇 살이세요? 근데 연애 오래 하셨어요.
그래도 오래
그 와이프분의 성향이 되게 비슷하죠?
음.
얼마 전까지 핸드폰에 저장돼 있던 이름이
저 롤러코스터 같이 내가 결혼 생각을 안 했던 거예요.
자기는 튀는 게 좋아하잖아.
응?
튀는 게 좋아하잖아. 사람 많아서.
응.
연애할 때나 잘했지.
생각 안 나? 아직.
12개 아무것도 아니야. 12개 배로 먹어.
짠. 짠. 반찬 많이 나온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밥상인데?
딴 거 안 시켜.
그러니까.
이게 뭐지?
그거 뭐야?
남 얘기가 아니에요. 남 얘기가 아니야.
여기 이름 뭐야, 여기는?